신장 결석이 제거되는 획기적인 롤러코스터. 요로결석은 의학적으로 사람이 느낄 수 있는 통증의 순위를 측정한 맥길 통증 어휘표에 따르게 된다면 1위는 불에 타는 통증인 작열통, 2위는 절단, 3위는 출산, 4위가 바로 요로결석 통증이라고 알려져 있는 만큼 매우 극심한 통증을 주는 질병으로 알려져 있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고통을 느껴봤다고 할 정도로 생각보다 흔한 질병이라고 볼 수가 있다. 그런데 이 신장 결석을 제거해주는 놀이기구가 있다고 하는데 그 놀이기구는 미국 플로리다 디즈니 월드에 있는 빅썬더 마운틴이라는 롤러코스터. 실제로 몇몇 환자들이 이 놀이기구를 타더니 롤러코스터 덕분에 신장 결석이 빠졌어요 라고 하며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다고 한다. 하지만 이러한 것에 실제 인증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이야기를 인정을 하지 못했다고 하자 미시건 주립대 비뇨기과 교수 데이비드 워텔링이라는 인물이 직접 3D 신장 모형의 결석을 넣어 탑승시킨 후 테스트를 하게 된다. 그런데 놀랍게도 놀이기구 제일 앞쪽에 앉았을 때는 16%, 제일 뒤쪽 칸에 앉았을 때 결석이 최대 70%까지 자연 배출되는 현상을 확인했다고 함. 이건 뭐 거의 원심분리기를 당한 거라고 본다.